하지만 자객의 사주다라고 그랬어. 이분의 이 단점이 뭐냐면 이해타산과 이 실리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좀 잘난 척하고 이러는 것들 있지.
어,
또 변심이 많은 게 단점이다라고 보면 돼.
음.
어려움이 닥치면 굉장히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육체적, 정신적으로 이렇게 뭔가 압력이 증가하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병원 출입도 은근히 많이 하실 거야, 이분이.
아, 올해요? 어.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정치인으로서 잘 해나갈 수 있을까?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이분은 타고난 인복이 있어서 나는 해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전에 바로 직전에도 여쭤봤었지만 국민의힘 당대표는 한동훈 씨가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난주에 결과가 나왔어요.
음, 음, 음,
근데 이 향후 정치 생활의 온기 그리고 또 이대로 차기 대통령 후보까지 가게 되는 건지 이분의 생년월일을 음력으로 한번 드려볼게요.
음. 일단 이분은 환경 적응 능력이 탁월하신 분이야.
음,
뭐 머리가 똑똑하고 이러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 끈기, 집념 이런 것도 굉장히 대단하고 현실 감각이 있으니까 손해보는 일을 잘 안 하시는 거거든.
음,
이분은 예전에도 내가 봤지만 자객의 사주다라고 그랬어.
음,
이분의 이 단점이 뭐냐면 이해타산과 이 실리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좀 잘난 척하고 이러는 것들 있지.
어,
자기 우월감이 굉장히 대단하시고 또 변심이 많은 게 단점이다라고 보면 돼.
음,
어려움이 닥치면 굉장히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하신 분이다라고 보면 되지. 감정 기복도 굉장히 심하고 정치인으로서 잘 해나갈 수 있을까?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이분은 타고난 인복이 있어서 나는 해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 24년도 올해 운기를 보면 계획하고 기대했던 것보다 큰 성과를 내진 못하겠지만 이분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는 운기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분은 당대표가 될 거라고 내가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당대표가 되셨고, 올 같은 경우에는 육체적 정신적으로 이렇게 뭔가 압력이 증가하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병원 출입도 은근히 많이 하실 거야, 이분이.
아, 올해요? 어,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이분이 대권을 나가나? 나는 대권 나간다고 봐.
당선이 된다고는 안 보지만 <laughs> 나간다고 봐. 그동안에 이제 이분이 당대표를 하시면서 2년간 얼마나 잘 닦아놓냐에 따라서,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지금 대권에 나올 만한 인재가 없어.
그쵸.
현재로 따지면 대권에 나올 만한 인재가 없고, 만에 하나, 나는 이건 개인적인 내 생각인데, 지금 법과 관련된 분이 이제 검찰하고 관련된 분이 대통령이 돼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는데 또 그런 분을 뽑아줄까?
네.
그래서 이분이 한동훈 씨가 만약에 당대표를 하시면서 정말 좋은 자기 소신을 가지고 정말 잘 할 수만 있다면 가능성도 없다고는 안 봐. 가능성도 없다고는 안 보지만 과연 이분이 소신 있게 하실까? 그것도 의문이고, 약간 소신 있게 밀어붙이려면 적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분이 욱하는 부분이 있어. 이 욱성질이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공격당한다고 생각하면 욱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당대표 저기 할 때 나경원 씨하고 하시면서 자기한테 청탁을 한 걸 얘기를 해버렸잖아. 그게 정치인으로서는 굉장히 큰 단점인 거야. 그런 자리에서 세상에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
정말 욱 하셨던 것 같아요.
욱이야. 욱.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그래서 뭐, 민주당을 이겼냐, 어? 막 그런 얘기하고, 나경원 씨도 그러잖아. 뭐, 저기 뭐야, 원희룡 씨한테. 계양에 왜 나가셨냐? 나가서 이겼냐? <laughs> 왜 나가셨냐? 그러니까 이재명이를 누르려 나갔다. 그래서 눌렀냐? 못 누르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를 이렇게 대놓고 막 했잖아. 요번 같이 당대표 선거가 이렇게까지 나는 유치찬란한 건 본 적이 없어.
엄청났죠.
진짜로 너무너무 웃기고 재밌더라고. 근데 <laughs> 한동훈 씨 같은 경우에는 욱한 거야, 순간. 그러니까 당신이 나한테 그런 말할 자격이 있어? 당신 나한테 <laughs> 청탁을 의뢰했잖아. 공소권 취소해달라고. 이런 얘기가 나오면 사실 안 되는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나경원 씨가 황당을 했는지 카메라에 잡혔는데 눈동자가 막 돌아가더라고. 그러니까 그것처럼 한동훈 씨는 이 욱하는 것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하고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서로 마찬가지겠지만 이분이 뭐 입만 뻥끗하면 많은 얘기가 나올 수 있잖아.
음,
그래서 사실은 윤 대통령도 이분을 어떻게 하질 못하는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만약에 한동훈 씨가 정치를 생각을 하시고 정치에 발을 들였으니까 앞으로 대권까지 노리신다 생각하면 정말 지금까지 해온 것 같이 하면 안 되고 좀 바뀌어야 돼.
음, 네.
그러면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거지.
그 윤석열 대통령은 바로 이렇게 대통령이 되셨지만 이분은 그래도 조금 경험을 하시고 올라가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아무래도 좀 틀리지.
음, 네, 네.
좀 틀리고, 그때 가서도 또 당 내에서 이 대권 주자가 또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분들하고도 경선을 해야 되겠지.
음,
그런데 지금 이 지세로 보면은 기세가 굉장히 좋아.
음, 네,
그리고 한동훈 씨는 또 내년 운기도 나쁘지가 않아.
네.
내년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